일월 십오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밝은 아침을 주심에 감사합니다. 나에게 사랑하는 사람들을 주심에 감사합니다. 그리고 그들에게 사랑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나에게 지켜야 할 가족이 있게 하시고 아픔을 나눌 친구를 허락하시며 함께 위로할 동료를 주심에 감사합니다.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이렇게 귀한 사람들임을 오늘도 기억하게 하시고 더 많은 사람들을 내 인생의 소중한 동반자로 만들 수 있도록 사랑의 마음으로 대하고 공들이게 하소서. 주님을 대하듯 그들을 대접하게 하소서. 오늘 나에게 쌓여진 수많은 업무들 위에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. 이 일들을 잘 마치게 하소서. 그저 때우는 것이 아니라 좋은 열매를 얻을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소서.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. 내가 지켜야 할 사람들로 힘을 얻어 오늘도 일합니다. 오늘도 멋진 하루 되게 하소서. 주님을 사랑합니다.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